제일 많이 들은 건 그러더라고. 한국에서 1등 바보가 차 운전할 줄 모르는 거.
어. 어머, 그거 들었어요? 어, 어.
북한에서 2등 바보가 컴퓨터 할 줄 모르는 거 이렇게 들었다.
아.
그래서 우린 그때 컴퓨터라는 게 뭔지도 모를 때 아닙니까?
모르지.
뭐 모르지. 뭔 소리야 지금, 뭔 소리? 니 지금 그때 내가 그 보위부 방탄가장한테서 들었는데,
아, 보위부 사람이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지금 그렇게 지금 대한민국이 발전하고 있다는 거 이야기하는데 그런 게 다 알지.
보위부에서 다 알고 있었구만. 응.
야, 니 지금 뭔 소리 하는 거냐 하니까 야, 임마 그렇다 이러더라고요.
어. 먼저 한국으로 간 후배로부터 연락을 서로 주고받고 해서 그럼 바로 그렇게 해서 한국으로 오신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연길에서 이틀 묵고 있는데 저녁에 사람이 하나, 젊은 사람 하나 왔더라고.
아,
와서 우리 버스 태워가지고 우리를 심양까지 갖다 놓고 그 사람은 없어지더라고. 심양에서 우리를 다른 사람 받더라고.
음.
버스 밤에만 타고 낮에는 계속 이런 아파트 같은 이런 빈집에서 재우더라고요.
숨어 있었고.
<laughs> 그러니까 낮에 중국이 광경은 단 한 번도 못 봤어요.
밤에만 타고. 밤만 봤네.
밤만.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중국 관내를 보름에 빠졌어요. 보름에. 마지막 공명까지 오니까 한 보름 되더라고.
아.
공명이 아마 새벽 한 5시 만인가 도착했는데 그 아파트 또 들어가니까 거기 또 사람이 있더라고.
아, 아, 아.
거기서 우리를 다 사진 촬영하더라고요.
음.
사진 촬영 다 하고, 그러고 밤이 되니까 전지 한 사람 앞에 하나씩 다 주더라고.
음.
우리 그때 넘어오는 조가 어찌어찌 모이다 나니까 8명이 됐는데 8명 조가 됐습니다. 그래, 여자 너희 남자 너희 이랬습니다.
어.
참, 그 넘어올 때 또 기구합니다.
아.
그래, 그 전지 하나씩 주는데 그 전지 하나씩 차고 오토바이 넉 대 나오더라고. 우리를 태우고 쭉 가서 산 밑에 가서 탁 내리고 오토바이에 가는데 그게 아마 중국하고 라오스 사이 국경 넘는 산인 것 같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 사람은 뭐 탈북자들 많이 넘겨봤는지 한국말 그래도 뜨듬뜨듬 하는데 경찰이 만약에 나타나면 자기는 무조건 달겠으니까 뛰겠으니까 알아서 잡히지 말고 뛰라 그러더라고.
음. 음, 음.
이야, 그렇게 시작부터 그렇게 거부 주는데 <laughs> 그럼 뭐 우리는 그때 뭐 제가 48배 넘어왔으니까 뭐 한창 젊을 때니까
아, 그치, 그렇지, 그렇지. 날아다닐 때죠.
어쨌든 같이 따라 올라가는데 산 중턱에 올라가니까 나무 그루가 막 자빠지는데 싹 옷이 막 널려져 있고 옷이 막 피 있고 그러더라고. 이게 뭔가 하니까 이게 북한 사람들이 넘다가 잡혀서 여기 이 루트에서 잡혀서 끌려가고 맞고 막 이런 장소다 이러는데, 야, 그래서 그 산을 한 2시간 돼서 넘었어요.
어떡하냐. 아이고. 음.
넘으니까 그 아래 산 아래에서 또 우리를 받아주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그래서 우리 스타렉스 같은 차에 태워가지고 또 한 40분 달리니까 라오스하고 태국 국경에 도착한 거야. 태국 국경에 도착하니까 그 뱃사공이 나오는데 쪽배가 좁다는 거 길쭉한 게 좁다는 게 나오더라고. 지금 메콩강 건너는 배입니다.
탁 타기 전에 뭐라는 거야? 여자들한테.
음.
여자들이 병 아는 사람 없는가 물어보다, 위생하는 사람 없는가 물어보더라고요.
음.
그 여자들은 뭐 어찌든 다 타야 되니까 없다.
음. 음. 음.
그러니까 만약에 있어서 자기를 속이고 사고 나면 자기 책임이 없다 이러는 거야.
음.
그 우리는 지금 그게 무슨 소리인지 우리는 모르죠.
음.
그냥 앉았다 앉으니까 움직이지 말라. 그래서 쭉 다 하니까 무서워서 딱 이렇게 딱 지고 가만 앉아 있었는데 배가 한 중간쯤에 쫙 가는데 갑자기 물살이 파도 치면 배를 뒤집는데 악어가 우리를 친 거예요. 배를.
악어가 있었어요?
아, 나 지금 근데 지금 그만하자고 지금 말이 이렇게 긴 거예요 지금. 우리 다
뒤집어졌어요, 배가?
뒤집어져 다 물에 빠졌죠. 근데 8명이다.
몇 명이?
근데 그 중안에 하나 위생하는 여자가 있었단 말이야.
아, 생리하는 여자가.
비비린내 맞고 왔다는 거야.
어떻게 했어요, 그 여자는?
죽었지.
무슨 소리? 죽었어요?
없어졌지.
없어졌어요?
죽었지.
그럼 지금 8명 일행 중에 여자 한 명은 없어졌어요?
그렇지. 그 말에 국정원이 와서도 다 했는데. 배 번져졌다가 그 다음 다시 그 배사고 배를 다시 뒤집어 놓고 다 우리 배 매달렸거든. 근데 한 사람만 없는 거야.
어떡하냐.
그러니까 배사고 이야기해서 아는 거지. 무조건 악어한테 잡혀 먹혀갔는 데는 그 여자가 무조건 위생했을 것이다. 비비린내 맞고 왔다 배가 그 악어가.
몇 살짜리 여자예요?
나이도 모르지. 가다 오다 만난 사람들이니까 오다가 이게 그러니까 오다가 뭐 심양에 섰다가 공명에 섰다 이래 쭉쭉 이러면서 블로크들이 합세시킨 거니까 모르지.
그냥 잠깐 만난 사람들이니까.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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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디 여자인지도 모르고 오면서 만난 일행들이니까 통성명할 새도 없었죠 실제.
음.
그래서 태국 넘어서 태국 경찰서에 일부러 잡혀가지고 그래서 거기서 태국 감옥에서 또 한 달 그런 거 안 걸쳤습니까?
어떡하냐. 이따가. 우리는 태국을 안 왔으니까.
우린 그래 태국 걸쳐서 태국 감옥에서 한 달 있다가 거기서 또 재판 받고 그 중국 돈 한 사람이 300원씩 내고 그리고 방콕 수용소에서 65일 가까이 있었나?
음. 음.
그리고 비행기 타고 한국에 넘어오다 나니까 출발해서 1월 12일 날 출발해서 한국에 3월 2일 날 도착했으니까 빨리 왔지.
빨리 왔네요. 엄청 빨리 왔네요.
빨리 왔다, 빨리 왔다 그러더라고.
2달 만에 오셨으면 엄청 빨리 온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가족들한테는 그냥 지금 소식도 전하지도 못하고.
아닙니다. 제 처하고 아들은, 아이, 말하기 싫은데, 제가 넘어온 다음에 7월 24일 날 두만강 넘다가 두만강에서 목숨 다 잃었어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저는 본의 아니게 가족을 다 잃은 나쁜 놈이 됐습니다. 가족도 못 지키고.
음.
네. 제가 지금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돈을 너무 많이 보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주머니에 돈이 좀 생기고 하니까 빨리 내는데 오고 싶고 그랬겠지.
아.
그래 내가 계속 전화를 그랬거든요.
음.
덤비지 말고 기다리라. 내 사람 다 보낼 테니까 겨울에 움직이겠다.
음. 음. 음.
안전하게 가만히 있어라.
음.
그런데 자기들로 군대들한테 돈 줘가지고 오늘 하다가 이렇게 된 거지. 그러더라니까.
어떡하냐.
그 뱀뱀이 잘 걸지 못하는 아들 데리고 글씨.
우리 그렇지. 선생님께서는 아들이 잘 걷지 못하니까 겨울에 얼음 강판 정도는 걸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겨울에 움직이려고 했는데 우리 사모님께서는 빨리 남편 곁으로 가고 싶어서 혼자서 강을 넘다가 그렇게 되더라고요.
예. 아이, 여기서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가족도 못 지킨 이런 바보 같은 남편이 됐습니다.
너무 마음이 아픈 이야기를 제가 질문을 해서 너무 죄송합니다.
어떡하겠습니까?
네.
근데 뭐 대한민국에 지금 한 3만 한 5천 명이 왔다 그러더니, 예, 우리 탈북민들 제 같은 이런 상처가 없는 탈북민이 어디 있겠습니까?
네. 상처 없는 사람이 없죠.
다 누군들 고향을 떠나서 자기 부모 형제를 떠나서 갈라져 살고 싶고 고향 떠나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다 분열된 비극이지요.
그렇죠. 아무튼 그럼 또 다시 돌아와서 지금 그 한국행 비행기를 처음 비행기라는 걸 처음 타보죠.
예, 처음 타봤죠.
네. 어땠습니까?
태국에서 우리 새벽에 탔는데, 아, 초저녁에 탔는가 새벽에 탔는가 잠깐 탔는데 일반 그 승객들하고 같이 태우더라고요.
음. 음.
근데 우리 탈북자들은 우리 그때 한 60명이 탔는데 제일 뒤에다가
음. 음. 그렇죠. 네, 예. 뒤에 태우죠, 항상.
제일 뒤에 태우더라고.
네.
그래서 창문 곁에 나갔다가 앉았는데 우리를 데리고 오는 그 국정원 선생 여자가 갑자기 우리한테 서울 상공입니다 이러는 거야.
아. 응. 응. 아, 이제부터 서울 상공입니다.
그래 딱 내려다 보니까 불야성이야, 불야성. 와, 너무 멋있는 거야. 와, 이게 뭡니까? 저게 다 뭡니까? 그러니까 와, 불야성이 대단합니다. 완전히. 그래서 인천공항에 새벽 5시인가 내렸는데 우리는 또 지하로 뽑더라고요.
네. 아. 음. 음.
이렇게 지하로 쭉 나와서 버스 탁 타고 제일 난 대한민국 육지를 박으면 제일 그 감동된 게 버스 타고 쫙 빠져나오는데
음. 음. 음.
25리 그 다리를 건널 때 그게 인천대교입니까?
인천대교. 네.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 대교 와 너무 긴 거야. 와 세상에 이런 다리도 다 있는 거. 이 바다로 가로질러간 다리라고 그러더라고.
어. 어.
북한에 있는 남북관문이 생각나더라고요. <laughs>
그게 장난감이지, 완전. 네.
그리고 다리를 탁 넘으니까 산에 그때 우리가 3월 달인데 소나무가 꽉 찬 거.
어.
그래서 내가 와 저 나무 봐라 하니까 국정원 선생이 나한테 쓰고 오던 게 북한에서 혹시 무슨 일이 했는가 그러더라고.
어.
그래서 아,
나무를 먼저 보셨으니까.
그 나무 보고 놀라니까. 그래서 아, 뭐 농사꾼이었습니다 하니까 몇 년 전에 황장엽 선생도 이런 루트를 타고 이렇게 같이 오면서 딱 내처럼 이 다리를 딱 넘자마자 산에 나무를 보고 내처럼 이렇게 감탄했대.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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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기가 지금 숱한 사람 움직이면서 지금 두 번째 지금 이게 산을 보고 감탄하는 사람 두 번째로 본다고 그러더라고.
아. 어, 어.
한평생 자연하고 사는 사람이니까 아마 자연에 아마 눈이 갔는 모양입니다.
아,
그래서 국정원이 지금 난 그 우리 들어가 있던 위치가 어딘지도 모르겠어요.
어. 아.
어딘지도 모르겠는데 어쨌든 들어가.
도심 구경은 안 했어요? 다리를 넘어서?
우린 다 차에 풍 내리게 하더라고.
못 보게 했어요? 아.
그 지금 난 그게 어딘지 모릅니다. 우리 들어가 있던 데 어딘지 모른다고.
<laughs> 그게 보니까 그 좀 도착한 연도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한데 서울에 있죠.
그게 서울에 있습니까? 인천에 있습니까? 그래요?
예, 어떤 차는 창문을 제끼고 커튼을 제끼고 보게 하고 또 어떤 때는 또 커튼을 다 내리게 하고 못 보게도 하고 이게 좀 다르더라고요.
우리는 못 보게 하더라고.
아예 못 보게 했구나.
그건 내가 이래 비쓰고 보니까 산에 나무 많더라고.
대교를 지나갈 때만 봤네.
예. 야, 멋있습니다.
그쵸. 그럼 그렇게 해서 국정원을 들어가셨을 거 아니에요.
예.
국정원에서 또 막 충격받은 거는 예.
많지요. 그 국정원에 들어가니까 그 6층짜리인데 4, 5, 6 남자, 1, 2, 3 여자 이렇단 말입니다.
예. 어. 예, 예.
밥도 여자들이 먼저 쫙 먹으면 여자들이 먹고 나가면 남자들이 들어와 먹고 여자 남자 절대로 마주치게 안 하더라고.
예.
<laughs> 극상 마주치야 길에서 한번 쓱 이래 지나갈 때 대를 지고 지나갈 때 이래 보는 거밖에 없고.
어.
그래서 처음으로 밥 먹으려 식당에 들어갔는데 이 쟁반 같은데 딱딱딱딱 홈이 딱 있고 그러더라고요.
아. 어. 어. 어.
야, 이게 뭐냐.
어.
가르쳐 주더라고. 여기다 밥, 여기 동그란데 여기는 국, 그 다음에 각기 반찬들을 다 담아라 이러더라고.
밥. 나는 국. 어. 반찬. 응.
와, 돼지고기 무슨 닭고기 뭐 가득한데 어느 거 먹었으면 좋겠는지 모르겠. <laughs> 와, 정말 정말 너무, 야,
어. 그러면 우리 선생님께서 이제 기사장 정도면은 우리나라 직급이랑 굳이 비교를 한다면은 회사 이사죠. 네.
이사나, 이사나, 그렇죠.
이사급 정도잖아요. 네. 그 정도 급이 있었으면은 뭐 돼지고기라든지 닭고기라든지 이렇게 충분하게 못 드셨어요.
아, 어떻게 먹습니까?
아.
백성들만 더 먹었겠지만 그저 일반 노동자 농민만 제가 좀 그렇지 더 먹었겠지만은 우리 북한에서는 알다시피 돼지고기 국 끓여 먹지 않습니까?
어. 그쵸.
국장에.
그렇지.
여기서는 돼지 국 끓여 먹는 건 모르잖아요.
뭐 <laughs> 없어요.
무조건 볶아 먹든지 구워 먹든지 이렇잖아요.
예. 예.
우린 양이 적으니까 국 끓여 먹잖아요.
그치. 그리고 국물을 먹으려고.
그래. 장화 신고 지나간 물.
돼지 장화 신고 지나가면 국물 먹는다고.
생각나죠? 장화 신고 지나간 물이라고.
네.
그 김일성 생일 때 4월 15일.
음.
그 다음에 우리 농장은 38분의절에 또 조금씩 공급해주고 그랬어요.
음.
그래서 여자 남자 같이 한 끼씩 먹고.
아. 그럼 거의 뭐 1년에 몇 번 못 드셨겠네요.
못 먹었지. 극장 못 먹지. 몇 번 못 먹지.
아. 그러던데 우리 국정원에서는 뭐
매일 고기더라고. 매일 고기. 매일 고기 뭐 매일. 야, 그러면서 그 국정원에 있으면서 도서들 많이 봤습니다. 책들.
책을.
그러면서 그 김정일이 그 전문 요리사 했던 사람 이름 뭐니?
후지모토 겐지.
그 책을 보면서 김정일이 그 부패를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진짜 열받죠.
야, 칠갑상어알이라면 끼마다 그 비행기를 날라먹었다는 나 그 책을 보면서 또 일본 새끼들이 그 초밥을 또 그렇게 김정일이 좋아한다.
네. 네. 네.
야, 나 그러면 우리 백성들은 굶어 죽는데 이 새끼는 완전 호화로운 생활했구나.
전문 요리사까지 데려다가.
우리가 정말 너무 석회화 살았구나 하는 건 많이
에, 느꼈죠. 그러면 국정원에서 또 뭐 견학 같은 거 바깥에 안 나갔어요?
견학 안 나갔어요.
안 나갔어요.
예.
아, 그땐 또 안 나갔네. 우리 때는 나갔어요.
우리는 견학, 그저 63빌딩 한번 나가본 거 밖에 없습니다.
아, 63빌딩 가서는 어땠습니까?
63빌딩 여자 너희 남자 너희 이래 가면 63빌딩 제일 꼭중에 올라가서 아래를 한번 보고, 그리고 거기 가운데 내려오니까 뷔페 식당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아,
그래서 어쨌든 가서 잘 먹고 나왔는데 내가 그 제일 충격받은 거는 딱 나왔는데 앞으로 싹 차가 지나가는데 여자가 선글라스 딱 끼고 차 운전하며 지나가는데 와, 거기서 완전 나와 정신 확 돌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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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신 나갔어요?
너무 멋있어서. 와, 여자가 운전하고 가니 야야야야야 저 여자 차 운전한다. 그 뭐든지 눈이 둥그래서 다 야, 여자 운전하는 거 처음 봤단 말입니다. 그런데 한 새끼 한 사람은 더군다나 더 멋있는 거 툭툭 치면 저 구석 이렇게 구석 가리키는 거야. 이래 툭툭 치면 보니까 그게 흡연 장소더라고.
음. 아,
여자들이
아, 여자 담배 피는 거 뭐.
담배를 탁 피우는데 와, 그게 그렇게 멋있습니까?
<laughs> 나는 그거를 또 이제 비판적으로 얘기를 하는 줄 알았더니 멋있었어요?
아니, 우리 북한에서 전혀 못 받은 거 아닙니까? 여자들이 북한에서 담배 피운다 이런 건 생각지도 못, 상상도 못 했는데 그건 너무 희구해.
상상도 못하죠.
너무 멋있어서 와, 여자들이 담배 피우다가 발 탁 비벼 탁 가는데 와, 63빌딩
63빌딩보다 담배 피는 여자가 더 멋있었어?
담배 피우는 여자하고 운전하는 여자를 보고 너무 멋있어서 정말 충격받았습니다. 이제 아니십니다, 진짜 그게.
야, 난 이게 우리 출연자들을 말씀을 들어보면은 정말 이게 다 서로 각자가 보는 코드가 달라요. <laughs>
와, 정말 그때 내하고 같이 네 명 나오는데 우리 남자 너희 다 그 담배 피는 여자들한테 다 뿅 갔다니까. 정신이 안 나갔다니까. 너무 멋있어서. 그 차 운전하는 여자는 그 순간에 쑥 지나갔단 말입니다.
어,
그러다 나니까 와, 멋있다 멋있다. 야, 여자가 운전 다 하네.
어.
와, 이랬는데 담배 피우는 거 보고는 그건 그냥 물체가 있으니까 와, 멋있습니다.
보통 보면은 다 나갔는데 길에 그냥 차가 꽉 박혀가지고 그거에 놀랬습니다 하는데.
아니, 나는 그런 건 뭐, 나는 그건 모르겠는데 여자 운전하는 거하고 여자들 담배 피우는 거, 야, 매력 있습니다.
아, 아.